합격하니까 부모님이 뭐라셨어요?
약간은 놀라셨어요. 너가 성에 갈 그릇은 아닌데 건강검진 받을 때까지 안 믿긴다고.
<laughs>
저희 어머니가 자랑을 되게 안 하시고 인색한 편인데 그런 분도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자, 우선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디 들어가셨죠?
저는 삼성전자 DS 부분의 반도체 연구소 공정 설계 부분에 지금 이제 합격이 된 상태고요. 화성에서 이제 근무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 시국에 상반기 합격하신 거죠?
운이 참 좋게도 상반기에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어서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근데 반도체를 들어갔다고 하시니까 되게 그 학교에서 전공이 뭐셨어요?
저는 화학공학을 전공을 했는데 석사도 했었고 했는데 이제 반도체랑은 조금은 관련은 없죠.
아, 석사까지?
네, 석사까지 했죠.
그럼 학교는 어디 나오셨어요?
학교는 인천에 이제 인하대학교 학부랑 석사랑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공부를 되게 오래 하셨네요.
그쵸, 본의 아니게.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 원래 화공과가 보통은 반도체보다는 뭐 배터리나 아니면 석유화학 이쪽으로 많이 가는데 원래도 가고 싶었던 분야가 그 반도체였나요?
원래는 반도체는 아니었어요. 제가 전공을 조금 더 어필할 수 있는데라고 한다면 2차 전지 쪽, 그게 조금 우선순위에서 상위 포션을 줬었고, 반도체는 한번 써보자. 약간 도전적이기도 했죠. 특히나 이제 석사니까 학부라면 모르겠는데 도전을 하긴 했는데 조금 잘 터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원래 배터리 쪽 가고 싶었으니까 에너지 솔루션이나 이노베이션 찾으셨을 것 같아요. 둘은 붙었어요?
다 떨어졌죠.
다 떨어졌어요? <laughs> 아니, 어떻게 보면 되게 잘 된 거네요, 그러면은.
이게 참 그런 게 인생이 제 뜻대로 되는 게 잘 없어요. <laughs> 네, 그게 이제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를 수도 있고 안 좋은 방향으로 흐를 수도 있는데 제 마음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는데 약간 좀 그거를 즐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둘은 어느 단계까지 가신 거예요?
이노베이션은 서류에서 떨어졌는데요. 같은 경우에 최종 면접까지 갔었고, 에너지 솔루션 최종 면접까지 갔었고, 이제 화학은 1차 면접까지만 갔었습니다. 준비는 화학을 훨씬 더 빡세게 준비를 했어요. 화학이 있고 그 다음에 LG화학의 전후방 산업들도 다 공부를 했었고, LG화학의 현재 문제점, 나라면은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런 것들도 다 준비를 했었고, 그거를 1차 면접에서 사실은 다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최종 면접을 간 거는 에너지 솔루션은 가고 화학은 이제 떨어지더라고요. 에너지 솔루션에서 저는 1차 면접, 실무진 면접에서 떨어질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을 덮었는데 결과는 조금 다르게 나온 신기한 케이스였죠.
석사가 배터리 쪽 관련 있어서 붙은 건 아닐까요?
그랬으면 참 좋겠는데 제가 연구 분야가 딱히 배터리는 또 아니에요.
네네.
제가 연구를 했었던 거는 가스 센서 물질을 합성해서.
네, 점점 혼돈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네.
가스 센서를 공부하셨는데 반도체 회사에 가셨네요.
네. 네, 신기하죠.
네, 정말 신기하네요.
<laughs> 사실 말도 안 되는 느낌이기는 해요.
네.
어거지였죠.
네. 그러면 제가 사전에 듣기로는 원래는 그 취업을 준비하신 게 아니라 박사 유학을 준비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그거 왜 그만두신 거예요?
가장 현실적인 이유는 다 떨어져서 작년 12월에 원서를 거의 다 써요. 12월, 1월이 조금 시즌이긴 하거든요.
네.
미국 거기서 다 원서를 접수를 하고 결과 메일을 받았는데 떨어졌다. 요 메일을 받았죠.
현실적으로 미국 유학을 좀 못 가시게 되셔서 취업으로 바로 전환하신 건데 그렇다면 그 미국 유학 떨어진 게 언제예요?
네. 그러니까 학교 하나에서 2월에 받았어요.
아, 올해 2월.
네, 올해 2월에. 약간 불안해서 1월에 조금 구직 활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있었어요. 좀 적극적으로 나가지는 않았고.
그럼 준비하시자마자 바로 에 들어가신.
네, 그렇기는 하죠. <laughs>
우리 취업이 운칠기 3이라지만 사실 입사하기 위해서는 GSAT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네. 네, 진짜. 네, 맞아요.
솔직히 그거는 벼락치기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거 단기간에 뚫었다는 거는 본인의 실력도 있고 벼락치기를 뚫으셨다는 거잖아요. 혹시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절대 벼락치기가 안 되더라고요. 처음에 GSAT 모의고사를 한번 치니까 5문제 맞췄어요, 제가. 그러니까 20분이랑 30분 내에 풀었는데 5문제씩을 맞힌 거죠. 이러면 이제 골로 가겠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인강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개념이 안 잡히면은 이거를 뚫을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아직 이제 뭐 GSAT까지는 시간이 한 2개월, 3개월 이렇게 남았으니까 인강 한 편 보고 인강을 통해서 각 문제별로 어떻게 내가 접근해야 되겠다, 그 작업, 그 전략들을 다시 이제 저한테 적용하도록 연습을 한 거죠. 그 연습 끝난 이후에는 계속 모의고사를 계속 시험 전날까지 반복하고 풀고 반복하고 리뷰하고 이 작업을 3개월 가까이 한 거죠.
인강 같은 게 도움이 많이 돼요, 실제로?
저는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 만약에 시간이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꼭 보시기를.
그래요?
2021년 버전이 올라오지 않아가지고 당시 준비할 때는 그래서 2020년 거를 그냥 구해가지고 바로 봤어요.
아, 네네.
그분들이 말하는 풀이가 저랑 조금 잘 맞았던 것도 있고 그 맞았던 풀이를 저한테 구현시키기 위해서 연습도 충분히 해야 됐었고, 강의만 듣는다고 해서 뭔가 나오지는 않아요.
그렇죠, 네.
네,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자기가 스스로 해야 돼요. 이 작업이 되게 힘든데 그 힘든 거를 해야 되는 게 좋은 결과가 이루어지는 첫 걸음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모의고사 몇 개 정도 푸셨어요?
시중에 나와 있는 2021년도 버전에 있는 책은 다 풀었어요. 네, 그거 풀고 그 다음에 없어가지고 20년 거 남은 것까지 다 푸니까 한 15, 6, 요 정도 나옵니다.
와, 그럼 15권 정도는 풀어야 합격할 수 있다.
네. 아니, 그건 이제 개인차가 있으니까. <laughs> 한두 권 풀어가지고 합격했다라는 거는 그 사람이 뛰어난 건데 저는 이제 그렇게 뛰어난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압도적인 그 연습으로 통해서 실력을 배양하자, 이런 생각이 제 생각이거든요.
자기소개서 했을 때 뭐 미국 유학 얘기 쓰셨나요? 박사 얘기는?
면접에서 질문은 받았는데 자소서에는 쓰지는 않았어요.
네네. 면접관들이 어떻게 알고 물어보셨어요?
작년 한 해가 준비하지 않았던 공백이 잡혀 있어요. 물어보더라고요. 너 작년에 뭐 했니? 라고 물어봤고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면접 들어갈 때 사실대로 할까?
네네.
아니면은 그냥 이제 거짓말을 할까? 이렇게 하다가 제가 거짓말 하면은 티가 좀 많이 날 것 같아가지고 면접에서 그래서 그냥 사실대로 얘기했어요.
네네. 박사 유학을 준비를 했다.
네, 준비를 했다. 어떻게 됐냐? 다 떨어졌다. 그래서 구직 활동을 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회사 하다가 미국 유학 갈 거냐라는 식의 질문들이 들어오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나는 그러지 않는다라는 걸 조금 잘 보여줘야 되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무언가를 하다가 미끄러져가지고 그다음에 구직 활동으로 뛰어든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조금 많이 접었고 그 다음에 나는 지금은 현재를 뭔가 하기 위해서 준비 중이다. 이런 거를 좀 얘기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보여주는 게 어떻게 보여주셨어요?
뭐 뼈를 묻겠다 이 얘기 하신 거 아니죠?
아예 약간 비슷한데요.
<laughs>
이런 질문은 임원 면접에서 많이 들어왔어요. 작년에 뭐 했는지 일단 박사 준비했다라고 하고 나는 여기에 대해서 원 없이 준비를 했었고 작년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준비하고 임했고 거기에 맞춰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다. 여기에 대해서 결과가 불합격이라고 한다면은 지금의 생각에서는 받아들이고 다른 길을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한다. 이렇게 저는 이제 답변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면접관님들이 이제 얼마나 준비하셨길래 다 그렇게 또 많은 거를 다 정리할 수 있었어요? 라고 질문하면은 20개 썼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정말 세밀하게 준비했었고 컨택도 했었는데 결과가 불합격이다. 거기에 대해서는 받아들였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납득을 하시더라고요. 당위성을 부여하는, 내가 이 자리에 왜 있는지에 대한 당위성을 부여하는데 조금 중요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석사이다 보니까 거기도 연구 뭐 했냐고 여쭤봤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가스 연구하셨다고. 그거에 대해서 뭐 질문 없던가요?
당연히 질문이 있죠.
네, 뭐, 그러니까
<laughs> 석사는 대부분의 경우가 자기 연구한 프레젠테이션, PPT를 업로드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너는 센서 했는데 왜 반도체냐? 라는 질문이 항상 들어와요.
그렇죠. 접점을 어떻게 잡으신 거예요?
네. 반도체에 대한 공부를 조금 면밀히 하다 보면은 센서 연구와 접목시킬 수 있는 이론적인 배경이 있어요. 센서는 약간 좀 그 화학적인 리액션들이 필요한데 그 리액션이 촉매 개념이거든요. 그 촉매 개념이 반도체 공정 중에서 씬 필름이랑 똑같아요. 비록 반도체는 안 하고 가스 센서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가스 센서에서 했었던 기본적인 메커니즘과 이론적인 공부는 반도체와도 일맥상통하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반도체에서도 충분히 잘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어필을 했어요. 그렇게 논리가 아구가 맞게 펼치지 않으면 조금 미끄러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예 다르신 분들이 정말 넘어오실 거면은 요거를 탄탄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바라봅니다.
되게 설계를 되게 잘했네요.
그쵸. 가고 싶어서. <laughs> 빨리 구직활동 끝내고 싶어서.
<laughs> 그 면접 보시면서 아, 내가 좀 붙었다라고 좀 느꼈던 감은 있었나요?
저는 LG 했었을 때도 살짝 그런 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삼성 했었을 때도 그런 감이 있었는데, 실무진 면접 딱 들어가가지고 얘기를 했었을 때 처음에는 이제 이력서만 보기 바쁘세요. 제가 질문들에 대해서 제 나름의 생각을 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되니까 이력서는 안 보고 팔짱 끼고 너 생각이 있는 애 같아 라고 셋이서 그냥 저만 보시더라고요. 지식을 얘기를 하는 건 중요한데 그 지식 플러스 제가 생각했었을 때 이런 것도 더 중요합니다 라고 저는 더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력서를 안 보고 저만 보시더라고요. 아, 얘 준비 많이 했구나 라는 게 아우라가 살짝 느껴지는 그 부분이 있었어요.
공기업도 되게 많이 생각하세요.
네, 맞아요. 네.
혹시 고민 안 하셨어요?
사실은 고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공기업은 시험을 치러야 되잖아요. NCS라는 시험을. 그 NCS를 투자했었을 때 효과를 볼 수 있을까라는 확신이 저는 안 섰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가능성이 높은 게 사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고시가 되게 무서운 게 마약과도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라는 걸로 매몰이 되면은 이거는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2년, 3년 하면 33, 4인데 그러면 사기업에서도 쓸모 있는 사람이 아니어 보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기업 생각은 일단 접고 한쪽에만 조금 더 확률 게임을 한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버 슈카님을 조금 존경하는 게 게임 계속 하다가 저랑 비슷한 나이에 취업이 되신 분이거든요. 구렁 같지만 그 끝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끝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오기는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30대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조금 그 가능성의 구멍이 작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자신만의 칼을 조금 더 세밀하게 깎아야 돼요. 20대의 중반 분들이 준비를 하신다라고 한다면은 나는 아직 가능성이 있으니까 크니까 그거를 가지고 조금 더 준비를 덜 하자 이거는 아니지만 뒤가 있으니까 준비를 하면서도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다. 요거는 조금 가슴에 새기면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